서로 자기 말만 고집하는 이 부부가 사는 법.
니는 니 말만 하고 왜 내 말 안 들어주는데? 어? 왜 내 말 안 들어주냐고? 말해봐라! 말해봐라고!
나는 네 말 무시한 적 없다. 네가 내를 무시했겠지. 어휴, 또 시작이다.
또 시작? 어, 시작 한번 해볼까? 앞에 대사 다 까먹다.
됐다.
진짜 시작 한번 해볼까?
어휴, 됐다. 고마 치아라.
이렇게 나날이 싸우며 지내던 장미씨도 우연히 정토회를 알게 되어 스님의 법문과 접하게 되었습니다.
야, 내가 물건 쓰고 제자리에 두라 그랬지. 니는 어째 맨날 이라노? 내 말이 안 들리나? 어?
죄송합니다. 이제 물건을 있던 자리에 꼭 두겠습니다. 그러고 이제는 당신 말 잘 들린다. 귀가 뚫렸다 아이가.
뭐라고? 귀가 뚫렸다고? 이야, 우리 부인 스님 법문 듣더만 많이 좋아졌다. 우리 인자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겠다.
어머니를 원망하는 딸과 공감 못해주는 어머니와의 대화.
엄마가 내한테 해준 게 뭐가 있노? 말해봐라. 내가 대학을 가고 싶다 해도 내가 썩 빼놓고 다 아들들만 보내줬다 아이가. 그래갖고 내가 이꼴로 산다 아이가. 지금 얼마나 괴로운지 알긴 아나?
뭐라카노? 내가 하나도 잘못한 게 없다. 다 똑같이 돼 있다. 지금 와서 네가 이래 울고불고 난리 치긴다고 해서 뭐 네 팔자가 달라지나? 이제 와서 뭐 웃자라 말이고.
내가 그때 공장만 안 갔었더라면
다 네 팔자 소관이라 생각해라. 어? 내가 지금 뭐 어째 줄 수가 없다 아이가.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라. 뭐 지금처럼 살면 된다 아이가.
이렇게 어머니에게 원망이 많은 이지씨도 정토회를 알게 되어 스님의 법문을 접하고 불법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.
집어 던지세요.
엄마, 엄마, 엄마. 내가 그동안 잘못했어. 너도 엄마도 대학 못 보낸 게 얼마나 속상했을까. 이제 이해되는 마음이야. 그동안 투정 부려서 미안해. 사랑해, 엄마.
그래, 내 새끼 고맙다.
직장 상사와 7년차 직원의 갈등.
일을 왜 이따위로 하는 거야, 조지현 씨? 여기서 일한 지 내 기억으로 7년쯤이나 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밖에 못 하나? 저 끝에 있는 인턴도 이거보단 잘하겠다.
죄송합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
똑바로 좀 하자. 1, 2년 차도 아니고.
나는 왜 살지? 이 회사를 왜 다니는 거지? 이렇게 사는 거 그만 살고 싶다. 이렇게 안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?
이런 회사에 다니는 지은 씨도 우연히 유튜브로 스님의 법문을 듣고 정토회에서 불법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.
야, 지은 씨!
네, 부장님!
당신 정말 일 이따위로 할 거야? 그만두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은데 나가서 창업해보는 건 어때?
부장님, 저도 그 생각을 수십 번 했을걸요? 하지만 지금 여기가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고찰사항 말씀해 주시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잘못한 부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가보겠습니다.
어? 원래 지은 씨 맞나? <laughs> 당당해진 것 같은데 정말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이렇게 정토회를 만나 불법을 공부한 모두가 남을 원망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나날이 자유롭고 행복해지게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